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내가 투표한다고 뭐가 바뀌겠어? 이렇게 생각하셨던 육십 세 이상 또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오늘 영상은 분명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이번 육삼 대선에서는 기초연금, 간병비, 돌봄복지 등 어르신들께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공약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 두 후보의 노인복지 공약을 비교해 드립니다. 서울신문, 한국경제, 케이비에스 등 주요 언론을 바탕으로 팩트만 그리고 쉽게 정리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도움 되실 겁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는 기초연금 부부감액 완화를 약속했습니다. 부부가 같이 연금을 받으면 금액이 줄어드는 구조를 단계적으로 완화해서 두 분이 함께 살아도 손해 없게 하겠다는 겁니다. 서울신문 보도에 따르면 이 정책은 실제 노후소득을 보장하려는 방향으로 설계됐고요. 또 하나, 일하시는 어르신들의 연금이 줄지 않도록 하겠다는 공약도 있습니다. 한겨레 기사에 따르면 일은 계속하고 싶은데 연금이 줄어들까봐 망설였던 분들께 정말 의미 있는 변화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이 바로 노인 돌봄 국가 책임제입니다. 주치의 제도 확대, 간병비 부담 완화 등 노년의 건강과 돌봄을 국가가 책임지겠다는 공약입니다. 이 공약의 장점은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노인부부, 근로노인, 간병부담 가정에 실질적이고 정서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생활 현실을 잘 반영한 공약들이 많습니다. 단점으로는 다만 기초연금 인상폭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는 아직 없고 재정 마련 방안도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김문수 후보입니다. 가장 주목받는 공약은 바로 기초연금을 월 사십만 원까지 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한국경제 보도에 따르면 이 공약은 소득하위 오십 퍼센트 노인에게 해당되는데요. 현재 삼십사만 원인 기초연금을 단계적으로 사십만 원까지 올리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근로소득연금 감액제도 폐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파이낸셜 뉴스에 따르면 일을 해도 연금은 깎이지 않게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케이비에스 보도를 보면 간병비 월 오십만 원, 부부 간병 시 최대 백만 원 지원, 치매 어르신 전용 공공주택 공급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공약의 장점은 공약이 구체적인 금액 중심으로 제시돼 있어서 실질적인 금전적 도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치매나 돌봄 문제에 대한 대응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소득의 오십 퍼센트만 해당된다는 점에서 경계에 있는 분들은 제외될 수도 있고요. 예산 부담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복지 공약 하나가 우리 어르신들의 삶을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 오늘 비교해 보시면서 느끼셨을 겁니다. 이번 선거 꼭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부터 정확히 알고 투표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이 어떻게 달라지고 실제로 어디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하게 풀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더 꼼꼼하고 쉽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